저 개까지인데? 야, 일자 결슬. 아, 정말 이럴 때 아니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타보겠습니까?
까리하다.
<laughs> 처음 빼고 타질 못하는 일자 결슬. 닝닝닝 닝닝 닝닝 닝닝. 와, 저 진캐들 다 들어가는 거 봐, 절로. 오, 예. 이거나 먹어라, 다이무스. 닝닝닝 닝닝닝. 트리비아 괴롭히고 있음.
미아 등장. 오래 기다렸지.
닝닝닝. 어, 잭이다, 미친. <laughs> 저놈이 우리 제케를 죽일 거야.
제
호, 아야,
끝까지.
아이고,
오,
실패 있다.
힘들다.
비행이다, 미친.
네, 맞아, 아니? 아!
이런 답이 없는데.
오!
야, 저놈을 찔러 죽여. 어, 뭐야, 저건.
어, 되게, 되게! <laughs> 신도 얻었어.
야이야이.
어어어, 오!
데려가주지.
뿅.
닝닝닝 닝닝닝
차차차.
더블.
닝닝닝 닝닝닝. 어, 미아 목소리가 두 번 들려.
그러니까.
환청인가? <laughs>
째째째째째째째.
예, 찌, 찌, 찌.
야이야이.
어, 어! 죄송합니다! 제키 누구니? 핵.
닝닝닝
무섭다.
닝닝닝.
어, 옌병.
안녕히 계세요. 저는 갑니다. 오, 잭을 잡았어.
땡큐.
오, 예.
오, 예.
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. 그의 운명.
오! 맞다.
뭔 노래야? 진우현 말해줘. 하늘 끝!
아이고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
거기 가지마 미친놈아.
어, 이, 어?
가자 가자 가자. 이젠 할 수 있어. 나도 할 수 있고. 닝닝닝. 아, 아.
알아? 하! 하!
닝닝닝. 닝닝닝. 누가 재물이 될 누가 재물이 될 텐.
괴물이 될 텐가.
와우.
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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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. 알아라.
뭐야? 서 있는 거야?
헤!
아니?
닝닝.
<laughs> 클리브.
닝닝.
아니?
아니?
닝닝. 아이아이.
아니? 아니? 둘이 뭐해?
잉. 닝닝닝.
뭐야?
방금 둘이 뭐했어?
오, 고구마가 쫓아가고 있어.
그러니까.
<laughs>
나도 모르겠다.
방금 엄청났어.
맞아.
영혼을 결, 결투했다.
닝닝. 닝닝. 아이아이.
형도 그 템틀이야?
아니.
그럴 리가 없지.
닝닝. 닝닝.
아무도 앞을 안 보는데?
아이아이.
헐.
네가 딜을 해야 내가 앞을 편하게 보지. 아무도 딜 안 하는데 앞 보라 그러고 그지 같은 자식아 진짜. 아이아이. 안 오냐. <laughs>
잡았어.
닝닝닝.
박성기. 어, what?
갔어.
깜짝아.
간다. 갔어.
아이스 먹었을 거지.
아닌데? 드라이 아이스인데?
그래?
에, 어, 미안해, 형.
아니?
평타가 안 맞았다.
아, 루이스 지금 홀리 쉣인데? <laughs>
평타, 평타가 안 맞았어.
아니?
칫.
뭐야, 다음은 방이야? 왜, 제,
야, 엠비아가 이 새끼.
아닌데? 방 아닌데?
근데 왜 참철에 클리버가 안 갔어? 일 티인데? <laughs>
타즈 먹었니?
크리 안 쳤나?
아니, 타즈도 안 먹었는데?
멍청이 아니었나?
그리?
미야 간다. 그러면 안 돼.
아! 그구나!
물론 안 걸러도 죽지만. <laughs>
아니.
뭘 하든 안 죽어.
뭘 하든 죽어.
뭘 하든 죽어. <laughs> 미아는 뭘 하든 죽는다고.
아니야, 안 죽어. 죽어.
사망 플래그. 일 억.
아이고.
아, 아프다.
아, 허?
내가 블리자드 기어를 찍는 순간 너네는 고통받게 될 거야.
이야, 젠장. 제기인데? What?
I'm going!
사프로 새끼. 어? 맞춰라! 어, 미친, 안 맞추.
닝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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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닝닝. 예! 쪽발이가 쫓아온다! 죽었어. <laughs>
야.
티엔 뭐야? 일 장. 아, 뭐야, 저 새끼 공이야, 방이야. 이 장 일 티?
그냥 모자 어디 갔어?
아이고. 어, 저, 미아야.
미양.
응.
아주 쓸모없는 지식 같으냐고. <laughs>
야, 눕혔어.
예.
어.
닝닝.
요!
어. <laughs> 고마워.
다시.
돼지, 돼지, 돼지.
어허.
개돼지.
여기 감옥이야 이 새끼야. <laughs>
어, 따로!
두려워?
어어어.
아! 죽어.
알아.
너 지금 각 재고 있지? <laughs>
어.
질풍참.
그리고 망했어. 내가 너무 못해. 내가 너무 못해서 망했어.
홀리 쉣. <laughs> 우리 미아가 허망한 표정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어.
미안해, 미야.
아,
우리 미아가 극방 토마스랑 레벨이 똑같아.
<laughs>
홀리 쉣. <laughs>
자, 착시입니다, 착시. 유후. 아마도,
확실해.
<laughs> 아마도 착시일 겁니다.
루이스 또 그새 두들겨 맞고 있는 줄 알았더니 패고 있네?
아, 레,
이겼네? <laughs>
아, 레벨이,
<laughs> 이겼어!
지금 미아 레벨이 칠십이야, 칠십이.
와 씨발 전부 아래이야?
맞아요.
아,
맞아요.
미쳤는데?
칠십이에요, 버벅. 펑.
어영여, 거기 뭐가 있어.
알아.
그 뒤에도 뭐가 있어.
아야, 우리 미아다.
안 돼.
안 되겠다.
잭 빨리 찔러 뭐하니? 응? 너무 스무스하게 나왔는데? 어떡하지? 야야이
야,
가볼까요? 전지거리.
어!
뭐니?
죽었다!
야야이
도와줘. 아, 짤피하게.
전지를 가둬놨어. 간다.
쐈다.
<laughs> 딸피야. 대신 잡아줘. <laughs> 이거 아이스버그 평타가 안 되나? 엑셀이 필요한가?
되긴 하는데, 좀 힘들어.
아까 안 됐어. <laughs> 안 돼서 죽었어.
잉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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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잉. 왜 이렇게 안 부서지냐 이거 씨.
<laughs> 기억 방이잖아.
메모리 될 생각.
홀리 쉣 이걸?
안타깝기라지.
어, 거기 왜?
저기 핑은 왜 찍은 게?
저 립 없어졌잖아.
아하.
너 맵 안 보지?
아, 잠깐 멍 때렸어.
넌 뭐 맨날 멍 때려.
에이, 뭐 그럴 수 있는 거지.
보통 그러지 않아.
네.
아, 괜찮아. 토마스!
여기 설비.
제킬이 클리브에게 졌어. 어떡하지?
어, 뒤에 뭐가 있어. 옆에 트리비.
제가 가볼게요.
예!
으어, 저건 막아주시지.
가뒀어. 야이야이 땡
아니. 어! 어,
땡. 어, 제자리 키를 썼어. 너 이 새끼 딱 기다.
어, 어, 어,
힐끔 힐끔 힐끔.
안 돼!
잉잉
아, 도와줘.
죽어! 나 죽어!
잉.
도와줘.
야이야이.
아, 잘못 눌렀다. 아,
아, 아, 됐어, 됐어. 나 이거 힐이면 나 좀 줄, 아니야, 힐 아니네.
어!
아니야, 괜찮아, 힐 아니었어.
뒤에 걸.
일로 누군가 오게 돼 있... 어?
어!
닝닝.
어, 형 오졌다! <laughs>
이쪽으로 누군가 오게, 어? 영원.
이거 되게 안 부서진다.
넌 공이잖아, 새끼야. <laughs> 어, 그렇잖아.
가자. 아니야, 이 타워가 더럽게 안 부서져서. 얼어라! 아, 얼었어!
저런. 아야.
얼어라. 어, 얼었어, 얼었어, 얼었어.
아차차.
웬일로 얼었지?
여기 누구
닝닝.
있다.
아니.
닝닝. 아이아이. 방어력 감소다, 이 새끼야. 나는 S unique라고 허리가. <laughs> 아이아이. 닝닝. 내가 엿볼게. 네가 아빠야지. 내가 아빠야 되니? 꺼져 절로. 내가 원캔데 내가 앞을 봐야 돼?
아야.
어, 물론 뭐 보라면 볼 수 있지만. 아이아이.
뭐지?
닝닝.
아야, 아야.
샷.
됐다.
이제 진짜 이장갑이다. 아, 쳤냐?
별소리 뭐냐?
<laughs> 기분 탓이야.
그거 정도는 좀 기분 탓으로 넘어갈 수가 없는지. 아, 저 실내어 좀 껴라. 샤드 추궁도 없는 링 왜 끼냐?
아이아이. 닝닝. 저걸 놓쳤단 말이야?
옌병.
홀리 쉣인걸?
으흠.
헤이. 어, 얼었어, 형. 날라갔어.
내 건 국산이라고.
원래 얼어야 돼.
<laughs>
얼었다. 먹었다.
어?
그럴 것 같았어.
어? 총.
다무가 저승길 동무로 미아를 설득했어.
<laughs> 아, 네.
알았어, 안 갈게.
으, 죽어버렸.
미아, 기다려.
저걸, 저걸 먹고
저게 쿨감이면 어쩌라고.
풀감일 것 같은데, 근데?
<laughs>
음,
아,
쿨감이야.
오, 나이스!
쿨감이야.
어, 킬리에
아, 나보고 기다리라는
어, 뭐야, 뭐야.
자뻔했다.
나, 나 여기서 trooper 먹고 있는데 킬 들어왔거든.
거, 저 시간 동안 기다리라고? 오케이, 저 시간 동안 기다리라는 말 잘 들었습니다.
리피 가고 있는데 킬 들어왔대, 이제 엠병.
<laughs> 아니, 나 trooper 먹고
기다릴게.
딜은, 딜은 나랑 제가 다 했는데 킬은 헝 다 쳐먹었어.
있었는데. 나 왜 킬 들어온 거야?
전지가 먹었겠지, 킬을.
아,
어? 이거 뭐야, 이거?
닥쳐라.
아니?
네, 저게 뭐야, 이게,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일로와라. 아이아이. <laughs>
에? 깜짝아. 갑자기 슉 달려오길래 놀랐네. 미아 등장. 오래 기다렸지?
아니.
예?
예?
예? <laughs> 뭔가 들었던 것 같은데.
네? 에, 기분 탓?
야, 내가 미아보다 레벨이 높아.
에.
홀리 쉣. <laughs>
이 노래는 쏘리 쏘리일 것 같군. 맞다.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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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아니? 아니? 거기서 그거 짧게 끊어서 때린다.
어? 다무야, 나 말레리.
잭이다, 잭.
제기?
아니, 무빙 못 치는데? <laughs>
실패.
어딨어, 잭? 눈빛 속에 나는 마치 나는 마치 뭐에 홀린 너.
어, 뭐야. 어! Thank you.
잉잉.
아, 미안해! 미안해! 박수, 내가 진짜 미안해. 어.
잉잉.
어, 옌병. 어, 나이스. 아, 트랙다운 아껴둘걸.
심으력. 이렇게 뭐 입지 않았나?
사라졌어.
그,
너의 일자를 어떻게 파는 거야? 띠용.
안 얼었어, 미안.
아니 진짜 이렇게 안 오로?
안 얼었어.
트랙다운.
기다려봐, 스트레스. 얼었어.
땡, 왜 확률로 오냐?
너한테 돌진한다 이제.
오십 퍼센트냐 너 확률? 안 오는 게 반인데?
얼어라. 얼었어, 얼었어.
칠십오 퍼센트.
난 백 퍼센트인데? 다 오는데?
왜 난 안 얼지?
통신 뭐냐?
내, 내 드레스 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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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
감이 안 잡히네. 영어로
왜 내 거야 전지가. 아 옌병. 나 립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쌉트롤. 야 전지야 일로 와봐.
아이아이 포자컷
어?
싱 싱 싱 아이아이 쳐라.
어? 악취라고?
죽어라. <laughs> 어, 알라 악바르다 미친.
이어 이어 <laughs> 아니야. 왜 그게 알라 아크마라야.
알라 악바.
잭 떨어졌다.
<laughs>
잭으로 떨어졌다.
도와줘.
나 죽어.
야이아이 닝닝
어? 아무 곡 뺐어.
어, 살았다.
하잉.
닝닝 야이아이 닝닝
아, 십창, 십창불.
닝닝
싸볼게.
닝닝
매트리.
닝닝.
했어.
닝.
야, 실비아 어디로 떨어지냐? 떨어지는데 보고 가둬놔야지. 땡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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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닝닝 야이야이.
라타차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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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엔 어디로 떨어지냐? 티엔 놔둬라.
여기 떨어지겠지?
형, 나 궁 있어, 궁 있어.
야이야이. 닝 닝 닝 죽어라. <laughs>
와,
닝 닝.
<laughs> 씨발아 진짜 토마스.
겁나 웃겼다.
아우 토마스.
토마스 개쩔어. 어, 내가 딜 일 등이야? 웬일이야?
뭐라고?
내가 지금 제대로 안 해서 그래.
그렇네.
음.
아, 존나 웃기네 토마스.
야, 야 어디로 떨어지냐?
닝닝. 갇혀라.
그 와중에 클리브랑 토마스 죽었어. 왜 죽어?
글쎄.
클리브랑 토마스가 좋았다고?
내가 죽었어?
어. 토마스가 죽은 소리 났어.
나가면 그렇게 되잖아.
나가는 거 나가면 그렇잖아.
아.
아.
이렇게 나가 나가는 죽는 소리잖아.
<laughs>
다이무스도 아까 그래서 나가갖고 으 소리 났어.
임무 실패.
아이고. 아까 그 토마스 할, 한다 하지 않으셨어요? 연습장?
아, 연습장 지옥의 토마스. <laughs>
난 일반전 하러 갈게.
저는 이것만 하고 파판을 가겠습니다.
뭔 소리야, 연습장 그거 한 방이면 되는데 오 분도 안 걸리는구만.
<laughs> 아, 제가 방장이구나.
어, 내 앞에 호야님 계셔.
자, 임명해야지.
왜 나야?
잠시만요.
응? 왜 나야?
와, 내가 하기 싫어서.
나 뭘 해야 돼? 뭐 시작해? 자유연습장?
음.
어, 나? 잠깐만. 나 와무라 유충하고 싸워야 돼.
<laughs> 기충이랑 싸. 아, 손 시려.
졸트 연속마. <laughs>
음.